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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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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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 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야. 이천이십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우리 꼬밍이들 새해 계획은 세워보셨나요? 이번 연말엔 시상식이 아닌 커뮤니티 댓글로 받은 올 한 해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들로 연말 공소시효를 꾸며보려 합니다. 오늘은 그 연말 특집 일 탄으로 감사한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는 사건 파일입니다. 사건 파일 이백삼, 올해 가장 감사한 일, 그 현장 속으로 하! 밍꼬.
안녕하세요. 사 학년 꼬밍입니다.
응? 또, 또, 또 핸드폰 만지고 있지? 아, 공부할 때나 핸드폰 내려놓고 나의 핸드폰을 꺼놓고
어느 날 엄마께 엄청 억울하게 혼나서 속상했었는데요.
아, 나 진짜 그런 거 아니야. 아, 방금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싶... 아, 방금 핸드폰 나가. 아! 엄마? 진짜 억울해. 억울해, 억울해. 어.
다음 날
억울해. 어, 박밍꼬, 밥 먹어.
어제 일에 대해 한마디 없이 아무렇지 않은 엄마께 더 속상해져 밥을 안 먹었죠. 그런데 그날 저녁
딸, 엄마가 미안해.
두고 가신 편지를 읽어봤는데 진짜 길고 감동적인 손편지가 써 있었죠.
엄마가 내 생각을 하고 계셨구나. 엄마 죄송해요. 엄마, 이천이십 년 힘드셨을 텐데 회사도 열심히 다니고 저를 위해 해주신 모든 것들 정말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잘 부탁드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해요. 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중일 지윤 꼬밍입니다.
자, 다시 한번 갈게요.
방과 후로 방송 댄스를 했는데
자, Goodbye, baby, goodbye 할 때 돌려요. 바이.
그때 전 항상 우울하고 자신감이 없어서 방송 댄스를 매우 힘들어했고 친구도 없었어요.
지은! 춤 많이 어렵니? 아, 할 수 있어. 잘하고 있고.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?
선생님은 그런 제게 따뜻한 위로와 함께
자, 손바닥 뒤집고 가슴에서 날려! 손바닥 뒤집고 가슴에서 날려!
제가 쉽게 배울 수 있게 춤을 가르쳐 주셨어요.
자, 가보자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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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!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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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!
그리고 방과 후 쉬는 시간마다 일 대일로 보충 수업까지 해주셨어요.
원, 둘, 셋, 넷.
그래서 저도 춤에 대한 열정과 자신감이 생겨서
안녕. 고바, 찍고 빵, 찍고 빵, 총알 발사, 점프!
더더욱 열심히 연습해
또 점프, 타, 타, 점프.
마침내 학예회에서 첫 센터까지 섰답니다. 그 결과 저는 꿈도 아이돌이 되었고 아직까지도 춤을 엄청 열심히 배우고 있고 친구도 많이 생겼답니다. 선생님을 만나뵈면 꼭 전하고 싶어요.
선생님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 학년 꼬밍입니다.
자, 칠 이상 십육 미만인 수가 아래에서 뭐가 있을까?
전 되게 소심해요. 쉬는 시간엔 시끄럽지만 발표 시간이 되면
자, 이번에 정답을 넣어서 발표해 볼 사람?
완전 조용해지죠.
음. 자, 그럼 오늘 이십구 일이니까 이십구 번 발표해 볼까?
저도 큰 목소리로 또박또박 잘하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이런 제가 너무 한심해서 한 번은 쉬는 시간에 조용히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.
넌 왜 쉬는 시간엔 목소리가 그렇게 크면서 발표할 땐 왜 그렇게 작아?
놀리는 건 줄 알고 아무 말도 안 하는데
너 발표 잘할 수 있잖아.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용기를 내봐. 발표 창피한 거 하나도 아니야. 넌 할 수 있어.
그 말에 전 감동을 받았고
자, 얘들아, 지난 시간에 정대칭 도형에 대해서 배웠지?
그 뒤로 선생님께서 발표를 시키지 않으셔도
정대칭 도형이 뭐다?
제가 혼자 용기 내어 손들고
어, 밍꼬?
큰 목소리로 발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.
한 도형을 어떤 점을 중심으로 백팔십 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는 도형입니다. 퍼펙트! 잘했어요.
지금은 전학을 가버린 그 친구에게 꼭 전하고 싶네요.
고마워, 친구야. 밍꼬. 우리 꼬밍이들, 이번 연말엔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? 부모님, 친구들, 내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해보는 거예요. 그리고 무엇보다 한 해를 열심히 보낸 내 자신에게도 고생했다고 칭찬하는 시간을 가져보아요. 잘했어, 밍꼬야. 다음 공소시효는 가장 후회되는 사건을 되감기하는 시간으로 준비했으니 기대해주세요. 그럼 이 탄에서 만나요.